십사 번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gx 함수가 x는 일을 기준으로 정의되어 있죠. 그때 이 gx 함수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그 얘기는 x는 일에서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죠. 좌우 미분 계수가 일치하다는 얘기고 곡선 gx 위의 점 영, 지영, 즉 x가 일 이하인 fx 함수를 따르겠죠. 그때 접선의 방정식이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일 때 g prime t 값이 이가 되는 서로 다른 모든 실수 t 값의 합. 그러면 먼저 gx 함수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연속 함수니까, 즉 x는 일에서 연속이니까, 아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x는 일에서 연속이어야겠죠. 그러면 에프 영 플러스 이 이런 식이 하나 형 만족할 거고, 그 다음에 좌우 미분 계수가 일치할 거니까 f prime 일 값과 f prime 영 값이 또 일치하겠죠. 이렇게 두 번째 식. 그리고 x는 일 이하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그 얘기는 y 마이너스 지영은 에프 영의 함수값과 같고, 그 다음에 f prime 영 값이 기울기 x 마이너스 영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러면 식은 y는 f prime 영 x 플러스 y절편이 에프 영이 되는 거니까 f prime 영 값이 이가 될 거고 에프 영의 함수값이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 f prime 영이 이니까 f prime 일과 f prime 영 값이 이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에프 영이 일이니까 에프 일의 함수값이 삼이 되겠죠. 에프 영은 일일 거고, 요렇게. 그러면 fx 함수는 최고차항이 일인 사차 함수니까 fx 함수를 구해낼 수 있겠죠. x의 사 승, 에프 영의 함수값이 일이니까 상수가 일일 거고, 그 다음에 f prime x의 영 값이 이니까 일차항이 이가 되겠죠. 그러면 ax 삼 승 bx의 제곱, 그 다음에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러면 먼저 f prime x 값을 구해놓으면 사 엑스 삼 승 삼 에이엑스의 제곱 그리고 이 비엑스 플러스 이가 되죠. 그러면 에프 일이 삼 값이니까 여기에 일 대입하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삼이 삼 값이 되는 거니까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을 얻어낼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f prime 일 값이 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이가 이가 되는 거죠. f prime 이 값이 이니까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이 사라지고 넘기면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이렇게 마이너스 사. 그러면 요거 두 배 해주면 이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이 빼주면 a 값이 마이너스 이, a가 마이너스 이면 b 값이 일이 되겠죠. 일이. 그러면 fx 함수는 어, f'x 함수는 a, fx, f'x 모두 구할 수 있죠. a, b 값 구했으니까 f'x는 사 엑스 삼 승 그리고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그리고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될 거고, 우리는 음, x가 일보다 클 때는 fx 함수를 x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하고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한 거니까 f가 그 우리가 f prime, f prime, f prime 그러니까 g prime t 값이 이가 되는 거. 먼저 여기서 f prime x, x가 일보다 작을 때 기울기가 이가 되는 x 값부터 구해볼까요? 이 값이 이가 되는 x 값을 구해주면 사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넘기면 영이고, 음, 이에서 이를 빼니까 영이고 이 엑스로 묶어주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러면 이 엑스 요게 이, 일, 일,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, 그러면 요거 f prime x가 영이 되는 x 값은 영과 이분의 일과 일이니까 x가 일 이하, 즉 x가 일 이하일 때 기울기가 이 값인 x 값이 영, 이분의 일, 일 결정되는 거죠. 이거를 x축으로 일만큼, 그 다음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니까 어차피 x축으로 이동하고 해봤자 기울기는 똑같으니까 요게 일일 때, x가 일보다 클 때, 근데 요거는 여기서 맞물리죠. 기울기가 같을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일만큼 이동하면 이분의 삼, 여기는 일만큼 이동하면 이가 되겠죠. 그러면 x가 일보다 큰 데서 t값은 이분의 삼과 이가 되고 일보다 작을 때 이분의 일과 일이 되는 거니까 그 값을 만족하는 t값은 영, 이분의 일, 일, 이분의 삼, 이가 되겠죠. 모두 더해주면 모두 더해주면 일, 이분의 이, 이분의 삼, 이분의 사가 되겠죠. 그럼 이분의 십이니까 답은 오가 되겠네요.